이순신 리더십 국제센터가 전하는 이순신 카드뉴스 십오 주차 이야기. 이순신, 함거에 실려 한양으로 압송되다. 천오백구십칠 년 이월 이십육일 이순신은 한양으로 압송된다. 조선 조정 내부의 모함 세력과 이순신 제거 술책의 희생이 된 것이다. 이순신의 죄명은 조정을 숙였으니 임금을 업신여긴 죄, 적을 놓아주고 잡지 않았으니 나라를 저버린 죄, 남의 공로를 빼앗고 남을 죄에 빠뜨렸으니 방자하고 거리낌 없는 죄라고 한다. 이혼익이 공의 체포 소식을 듣고 긴급히 장계를 올려 말하기를 왜적이 무서워하는 것이 수군입니다. 이순신을 바꾸면 안 됩니다. 라고 했다. 조정에서 들어주지를 않자 이혼익이 한탄하여 말하기를 나라실이 다시 어쩔 방법이 없다. 라고 했다. 선조가 이순신을 체포하러 의금부도사를 한산도로 내려보냈고 새로운 통제사 온균도 함께 따라왔다. 이순신은 그 시간에도 왜적의 동태를 살피기 위해 가덕도 앞바다에 나가 있다가 선조의 명을 받자마자 그대로 뱃머리를 돌려 한산도 본진으로 돌아왔다. 이순신은 침착하게 새 통제사 온균에게 정중한 교대 의례를 마친다. 그리고 진중에 보관되어 있던 군량미 구천구백십사 섬, 확약 사천 근, 총통 삼백 자루 등의 목록과 현품을 세밀하게 인계한 뒤 조용히 함거에 오른다. 수많은 남녀노소 백성들이 함거를 붙잡고 큰 소리로 울며 말했다. 사토, 우리를 버리고 어디로 가십니까? 사토께서 우리를 버리시면 우리 앞날은 죽음뿐입니다. 이어 온 섬에 곡성이 터져나왔다. 그 소리가 하늘에 사무쳤다.